안녕하세요. 토지병장입니다. 토지투자 언어를 알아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건축 신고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건축 허가에 대해서 건축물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허가 클릭하면은 건축허가 대상 건축물이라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있습니다. 뭐 하나씩 보면은 이 신고 대상이 아닌 거, 건축허가 대상 이거보다 큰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신고 대상이나 허가 대상 한쪽만 기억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있고요. 건축 허가 대상 건축물은 일반 건축물에 대하여 허가권자한테 제출하고 똑같죠. 협의를 받아서 해야 돼. 여러 분야에. 그러니까 신고하고 다른 게 협의를 거친다는 거죠. 건축행위를 말합니다. 이렇게 있고요. 건축 신고에서는 백 제곱미터 이하라고 했는데 요거는 그렇죠. 그러니까 보면은 백 평방미터 초과의 신축, 바닥면적 합계가 팔십오 초과의 증축, 개축, 재축 이전까지. 요게 뭐라고 했습니까? 건축 허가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거 신축을 하는 게 연면적 백 제곱미터 초과의 신축, 이렇게 백오십 한다. 이건 허가 대상이다. 아니면 바닥면적 합계가, 이게 바닥면적 합계가 전체가 팔십오 초과에 이렇게, 이게 이제 합치니까 바닥면적 합계가 팔십오 초과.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거 초과한 거, 그 팔십오 바닥면적 합계 팔십오 초과의 증축, 뭐 개축, 그러니까 백 제곱미터는 초과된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는 허가다. 이게 규모가 큰 거는 허가다. 이렇게 생각해도 무난할 것 같아요. 실전 시간 이거 다 수치를 기억하기는 어렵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규모가 큰 거는 허가다. 이렇게 보시는 게 낫겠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많이 보던 것이 얘기했듯이 관농자에서 연면적이 이백 평방미터 이상이고 삼 층 이상인 건축물, 삼 층, 그러니까 이게 그 이백 평방미터 이상이고 이 층짜리는 그 부분사신 지금 신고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경우는 삼 층 이상인 거, 이백 평방미터 이상인 거, 동시에 and죠. And 이상이고 삼 층 이상인 거는 이거는 신, 건축 신증 계좌에 다 있습니다. 있겠죠? 여기 보니까 이백 평방미터 이상의 건축, 그 다음 삼 층 이상의 건축, 이런 거는 뭐랄까 뭐 허가 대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연면적이 이백 평방미터 이상이고 삼 층 이상인 건축 대수선, 그 대수선은 이것도 허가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죠. 그러니까 건축 건축을 했는데 그 늘렸어요. 많이. 그러니까 어떻게 이상인데 삼 층 이상인 대수선 이상이면서 삼 층 이상인 대수선이죠. 이렇게 이렇게 봤는데 이렇게 건축 허가를 따로 이렇게 공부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 역시도 이 숫자는 잘 모릅니다. 뭐를 기억했냐면 건축 신고만 기억을 하고 그거보다 큰 거다. 그러면 허가. 이렇게 보시는 게 낫겠죠. 그렇게 보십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건축 신고 대상물에 대해서 정리했는데 이어서 행정적으로 구비서류는 크게 차이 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제 뭘 주는 겁니까? 그때 신고 필증이었잖아요. 이제 허가서를 이렇게 나오는 거죠. 허가서, 신고 필증인데 허가서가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가설 건축물도 있을 수가 있으니까 허가는 여러 가지가 받을 수 있으니까 여기 조금 더 몇 개 하나 그 가설 건축 존축기간이라든지 이런 게 몇 개 들어가 있고 서류는 거의 동일합니다. 동일하고 받으시겠죠. 그래도 알아야 될 것은 건축허가 이 년, 건축신 일 건, 주택법은 사, 사업계 십 년이 있거든요. 그건 오 년입니다. 알겠죠? 역시 법률을 보면서 건축 허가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법률을 전체를 보면은 이해될 겁니다. 꼭 우리가 기억하는 거 아닌데, 아, 건축 허가 이런 거다 정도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건축물을 건축하거나 대수선하려는 자는 허가를 받아야 한다. 필수죠. 다만 이십일 층은 이상 건축물을 좀 규모가 큰 거는 뭡니까? 광역시 허가를 받아야 된다고 했죠. 좀 그 식광시장한테 그렇게 되어 있고요. 시장 군수는 일 항에 따라서 다음 강호의 어느 하나에 대한 건축물 허가를 하려면 건축 계획서와 뭐 정하는 건축 용도, 규모, 형태가 표시된 기본 설계도서를 첨부해서 도지사의 승인을 받아야 돼요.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 일항 단서, 이렇게 단서라 규모가 큰 거 있죠? 이런 거라든지 이 건축물 제외한다. 이렇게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승인을 받아야 된다. 이것도 우리가 참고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크게 뭐 우리가 투자해서 많이 있는 거죠. 개념을 알아보기에는 좀 무거운 내용입니다. 그렇죠? 삼 번에 보면은 허가를 받으려는 자는 설계도서하고 그 다음 허가 등을 받거나 신고를 하기 위해서 관계법령에 따라서 제출할 의무하고 신청서, 구비서를 첨부하여서 제출하여야 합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경우는 뭐 착공 신고 전까지 제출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사 번에 보니까 건축 허가를 하고자 할 때는 이거 한국 건축 규정의 준수를 확인해야 돼요. 다음에 하나는 경우는 허가를 아니할 수, 심의를 통해서 아니할 수 있다. 이건 실무적으로 또 중요한 내용인 게 뭐냐면 건축 허가를 하지 아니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원래 허가를 하는데 심의를 거쳐서 아니할 수 있다는 거죠. 어떤 걸까요? 보니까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게 위락시설, 숙박시설을 허가하는 경우는 그래서 이제 교육 환경이나 고려할 때 부적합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심의를 거쳐서 하지 않을 수 있다 이거죠. 이게 굉장히 무서운 의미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어느 마을, 그 동네가 있습니다. 그 종이 있어요. 지역이 있습니다. 여기가 숙박시설 모텔이 있어요. 모텔이 있습니다. 그러면 나도 이 도로에 따라서 여기 모텔 허가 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큰일 난다는 거죠. 왜 뭐라고 됐습니까? 이 위락시설이나 숙박시설에 대해서는 교육환경에 맞지 않으면 뭐라 이렇게 허가 안 낼 수 있다고, 하지 아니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까? 재량이 있다는 얘기죠. 재량.
있죠. 그래서 우리가 그 숙박시설이라든지 위락시설을 허가받을 때는 옆에 있다고 해서 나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다음 방재지구 뭐 이런 경우, 이런 경우 부적합하다 인정한 경우는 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있는데 우리는 여기서 위락시설하고 숙박시설은 기억하면 더 좋고, 기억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뭐 했습니까? 거부할 수도 있다는 거는 정도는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내용 보고 오 번에 보겠습니다. 오 번. 오 번은 좀 이해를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건 건축 신고나 마찬가지로 그 건축 허가를 받으면 다음 각호의 허가 등을 받거나 신고를 한 것으로 보는 거죠. 그러니까 허가를 받은 걸 본 거죠. 건축 허가 받으면 뭐라고요? 이 아래에 있는 거를 허가 받은 것으로 본다는 거죠. 신고를 한 것을 본다. 이 공장 같은 경우도 산지법에 따라서 이 인허가를 받은 것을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허가를 받으면 전체를 받는 거죠. 이게 종합민원이라고 하잖아요. 종합민원. 종합민원이 뭡니까? 아, 허가를 받으면 복합민원이죠. 어떻게 보면 종합민원, 복합민원 같은 얘기인데, 이게, 이게 행정 절차의 간소화잖아요. 간소화 정책에 따라서. 예전에는 이런 건 모두 이렇게 직접 받던 시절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 허가를 받으면 이게 받은 거죠. 그럼 어떤 거 뭐냐? 공사형 가설건축물 축조 신고를 받은 것이 보고, 그다음 공장문 축조 신고, 공사 이거 건축 허가를 내기 위해서 임시적으로 설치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걸 받은 것을 본다 이거죠. 그 다음에 이제 개발행 허가도 받은 것을 보고, 그다음 실시계획 인가도 받은 것을 보고, 뭐 시행자 산지 전용 신고, 뭐 임야가 개발할 때 일시사용 허가 이런 걸 다 받은 것을 본다 이렇게 있고요. 하도 개설허가도 받은 것을 보고, 농지 전용도 그렇고, 도로법에 이런 것들 다 받은 것을 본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많이 있죠. 도로 조명 허가도 받은 것을 보고, 이렇게 도로 조명허가도 있고, 하천 조명도 있고, 배수 설치, 개인 하천시설 설치 신고 이런 거 받는 거 본 거죠. 상수도 공급 신청, 수도도 받은 것을 본 거죠. 그렇죠? 그 만약에 하나 제가 그 기억나서 그런 건데, 상수도가 단전됐어요. 단수됐어요. 개발하는데 허가를 났습니다. 허가를 났는데 이제 어떤 이유로 여러 가지로 안 했어요. 그래서 그 중단했어요. 본인이. 그런데 요거도 단수가 됐어요. 그러면 다시 시작하면은 연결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허가를 내줬잖아요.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거고요. 공사계획에 뭐, 뭐 자화형 전기, 그다음에 수질 오염 배출 설치, 대기 오염, 소음 진동 이런 걸 다 허가를 것으로 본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행위허가, 배출시설, 도시공원 점용, 뭐 특정오염시설, 이런 허가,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허가를 받으면 이런 건 전부 다 뭐라고요? 허가를 이렇게 다 받은 것으로 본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어렵게 뭐 하는 게 아니라, 아, 이런 딸딸 받는 게 아니라 허가를 받으면 받는 거다. 이겠죠. 그래서 허가를 받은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알겠죠? 요게 이제 뭡니까? 건축 신고에서도 이거를 준용한다고 되어 있어요. 잠깐 보고 올까요? 건축 신고를 제가 이게 띄워놨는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여기 여기 보니까 일 항에 따른 건축 신고에 관해서는 십일 조 오 항 육 항을 준용한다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오 항하고 육 항. 오 항 육 항이 뭡니까? 여기 오 항 아닙니까? 그러니까 건축 신고도 이걸 받은 것으로 보는 거죠. 알겠죠? 그러니까 육 항도 건축 신고를 받은 것으로 본다. 이 얘기 되어 있습니다. 오 항하고 육 항은 준용한다고 되어 있습니까? 그렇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허가권자는 이거에 속한 입장에서 십오 일 이내에 의견 제출해야 된다. 그러니까 행정기관의 작은 무슨 협의가 있으면 필요하면은 십오 일 이내에 제출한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칠 번 역시 중요한 내용이죠. 이런 경우는 허가를 취소하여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해하기가 어려운 내용인데 어떻게 우리가 잘 알, 알, 알고 있어야 될 것이, 받은 날로부터 이 년 이내에 착수하지 않으면, 공장 같은 삼 년이고 착수하지 않으면 이거는 허가 취소하여야 되는 거죠. 당연히죠. 그 다음에 착수했으나 공사의 완료가 이 이 년 기간 내에 완료가 불가능하다고 이거는 인정되는 경우, 인정되는 거, 인정 아니면 뭐 허가 취소 아니고 않는 거고, 인정되면 취소한다고 되는 거죠. 이 삼 번의 해석을 잘 하셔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별도의 그 실전 시간에서 많이 얘기하는 거니까 이 삼 번의 해석이 정확 굉장히 중요합니다. 전체가 다 중요합니다. 이거는 왜냐하면 내가 허가를 취소했는데 취소될 수도 있다는 거고, 아니면 허가 취소된 부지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예전에 허가 난 거. 그런 경우는 어떻게 취소됐는지 알고 다시 내가 제 허가를 받을 수 있는지, 다시 허가를 받을 수 있는지, 아니면은 허가권을 승계한다든지 여러 가지 실무적으로 필요한 내용이 많이 있거든요. 이 허가 취소한다는 내용도 참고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이거 보고, 그 다음은 이어서 이제 보면은 뭐 있는 경우는 뭐 같다, 뭐 개정된 통이 같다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건축위원회 심의를 받은 자가 사전결정이죠. 심의 결과를 사전 심의를 받은 거예요. 이 년 이내에 허가 신청하지 않으면 건축위원회 심의 효력이 상실된다고 됐습니다. 이거 오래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사전 결정을 받고 건축 심의를 했는데 건축허가 신청하지 않으면 효력이 상실됩니다. 그렇죠? 이거 참고적으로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있고요. 소유권을 확보해야 된다. 확보해야 돼요. 허-, 허가를 받으려면 이것도 실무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게 그래서 왜냐면 허가권을 받아야 소유권을 확보해야 됩니다. 이 절차를 잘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건축주가 뭐 필요 아닌 경우는 예외가 있어요. 어떤 경우 예외가 있냐면 바로 아래쪽 하는 경우는 예외 그러지 아니어야 됩니다. 최근까지도 계속 개정 신설을 이천십 년 나왔죠. 최근까지도 계속 개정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사용승낙서가 있었는데 이제는 사용승낙서, 토지 사용승낙서로 허가를 받기도 했는데 이제는 이런 경우에 이제는 뭐라고 합니까? 아, 소유권을 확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런 경우는 아직도 사용승낙서가 된다는 거죠. 어떤 겁니까? 건축주가 대지의 소유권을 확보하지 못했으나 그 대지를 사용하시는 권한을 확보한 경우, 이게 토지 사용승낙서 아닙니까? 하지만 분양을 목적으로 하는 경우는 이거는 소유권 무조건 확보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이해됐죠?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하나하나 정확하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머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건축주가 노후화 뭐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죠. 이런 경우가 있는 게 뭐 대통령 정하는 사유로 신축, 개축, 재축, 리모델을 하기 위해서 뭐 공유자 수가 백팔십 퍼센트 이상을 동의했고 동의한 공유자 지분 합계가 전체 지분의 팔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는 이상 경우는 어, 이게 소유권 확보하지 않아도 된다. 그 얘기죠. 건축 허가를 받아서 주택과 주택 외의 시설을 동일 건축물을 건축하기 위하여 주택법을 준용한 대지 소유권 등의 권리를 증명한 경우, 이런 것도 있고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대지 국공유지 또 이런 경우도 뭐 매각거나 양여하는 거 확인하고, 그 다음에 협의가 있고, 그 다음에 이런 결과가 있는 경우, 이런 경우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 실전 좀 많이 쓴 게 일 번이거든요. 일 번. 일 번은 우리가 이 의미를 정확하게 실전을 통해서 아니면 다른 그 이거는 내용이 상당히 복잡하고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렇게 해서 실전을 통해서 꼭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 중요한 것은 이제 심의 결과, 이것도 중요하죠. 십 번 건축 허가를 받고 하정 결정 하지 않으면 취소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이제 요거 허가 취소해야 된다. 이거 굉장히 이거 중요합니다. 이게, 이게 왜냐하면 허가를 받았던 것이 경매가 나오면 그거에서 애매하지 않습니까? 경매에서 허가. 근데 그 허가를 받았을 때 취소가 됐는지 아니면 취소가 안 됐으면 허가권을 사온다든지 승계한다는 거죠. 그런 경우. 근데 이런 경우가 있을 경우 있어요. 근데 그런 거를 정확히 업무적으로 알고서 허가권을 사오든지 재허가를 받든지 승계하든지 여러 가지 방법을 강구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이건, 이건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렇게 봤고요.
이제 그, 이제 그 나머지는 요건 똑같이 뭡니까? 허가나 승계나 허가를 받은 것으로 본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법률을 통해서 알아봤거든요. 이렇게 했고요. 그래서 오히려 이 위에서 제가 면적은 가볍게 넘어간 이유는 뭡니까? 저 같은 경우는 건축 신고 대상물을 기억하고 신고 대상물보다 큰 거는, 규모가 큰 거는 뭐라고 봅니까? 허가 대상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는 게 오히려 낫지 않을까 싶네요. 이렇게 허가서를 받고요. 이런 식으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서 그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그 뭡니까? 건축 허가 대상 건축물에 대해서 정리하였습니다. 이런 내용을 가지고 실전에서 활용할 수 있는 내용인데, 기억하실 것은 부모님이 사시는 이 층 집이 신고 대상이죠. 부모님 이 층 집. 그러니까 신고 실무적으로 한번 가져와 볼까요? 가져와 보겠습니다. 가져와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부모님 사시는 뭐 이 층 집 어디에 있습니까? 여기에, 여기에, 여기 있잖아요. 그 관농자에서 연면적이 이백 평방 미만이고 삼 층 미만인 건축물, 이런 건 제외하고, 요거는 뭐라고요? 요게 신고 대상입니다. 이거보다 큰 건 어떤다고? 요게 이제 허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그렇게 보시는 게 오히려 더 기억하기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수치를 어떻게 외우죠? 저 대략적으로 알고서 설계 사무소의 도움을 받아서 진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 이상으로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건축 허가 대상 건축물에 대해서 정리하는 시간이었습니다.